그 환절기가 되면서 아토피가 스물스물스물 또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약은 약사에게, 상품 리뷰는 누구? 정박사, 저에게 물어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정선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질염으로 고생도 했고 그 환절기가 되면서 아토피가 스물스물스물 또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저희 가족 중에서도 아토피로 고생하는 아이가 있다 보니까 옛날부터 제가 이제 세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었는데요. 세제 이야기를 하면서 빠질 수 없는 게 계면활성제입니다. 계면활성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뭐 탈도 많고 말도 많죠. 근데 먹는 계면활성제에서부터 바르는 계면활성제까지 우리 주변에는 굉장히 많은 이 계면활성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먹는 계면활성제는 뭐가 있을까요? 아이스크림, 마요네즈 딱 떠오르는 게 있겠죠. 그리고 바르는 계면활성제는 바로 화장품입니다. 이제 씻는 계면활성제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세제류, 클렌징, 그리고 뭐 이제 샴푸류 이런 게 다 이제 씻는 계면활성제 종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 계면활성제가 뭐 거기서 거긴가? 뭐 똑같은 건가? 말할 수 있는데요. 태생적으로 보면 합성 아니면 자연, 식물성 유래 뭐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이런 계면활성제는 뭐 구분을 하자면 더 뭐 수도 없지만 크게 우리 생활 속에서는 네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음이온계가 있습니다. 음이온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뭐 샴푸라던가 세제류가 많이 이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양이온계가 있습니다. 양이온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그 머리카락 같은 데나 피부에 좀 흡착되는 성질이 강해요. 그래서 린스나 트리트먼트 같은 것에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리고 양쪽계 이온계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pH 해리성이 이제 약간 친수성이 강해가지고 분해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클렌징류에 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도저도 아닌 비이온계라는 게 있죠. 비이온계 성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순해요. 그래서 저자극성, 우리 뭐 저자극성 클렌징이라던가 저자극성 두피, 뭐 샴푸, 바디 클렌저 요런 데에서 비이온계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크게 이제 이 정도만 알고 우리가 이제 전성분표를 봤을 때 비이온계구나라고 하면 조금 순하게 만들어졌구나라는 정도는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 이제 세 가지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을 꼼꼼하게 보면은 이름들이 복잡해요. 설페이트류, 무슨 류, 무슨 류, 무슨 류 막 들어가는데 그거는 제가 다음 기회가 있으면 좀 찬찬히 한 번 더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계면활성제라는 게요, 친수성, 물과 친한 성분과 친유성, 이제 기름과 친한 성분 두 가지 성분들이 한자리에 공존하잖아요. 먼지라던가 오염물이라던가 기름 찌꺼기들 이런 것들을 딱 흡착을 해가지고 물로 이제 떨어져 나가는 원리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세제 안에 이런 계면활성제가 없이는 세척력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홍보가 많잖아요. 마케팅에도 많이 뭐 이게 좋아 저게 좋아 하는데 그게 없이는 사용될 수 없다는 걸 먼저 인지하고 들어가야 돼요. 거기에서 어떤 성분들을 첨가했는가 그리고 어떤 성분들을 뺐는가에 따라서 내 피부의 섬유의 자극이 심한가 낮은가가 판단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기준을 가지고 인플레인 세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부터 인플레인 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인플레인 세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유산균이라는 홍보 문구에 좀 약간 눈길이 갔던 것 같아요. 수많은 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중에 왜 인플레인이냐, 유산균 3억 마리가 투입, 뭐 유산균 발효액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홈쇼핑 완판에 백화점에 사실 그런 데에 혹하진 않았어요. 뭐 그거는 어떻게 판로를 뚫느냐에 따라 가지고도 많이 다른데 킬링 포인트가 아, 유산균이구나 라는데 이제 제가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요즘에 유산균 인기잖아요. 많이 먹기도 하고 유산균으로 세제를 만들 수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찾아본 인플레인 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인플레인 세제에는 유산균이 몇 마리가 들어가 있을까? 찾아봤더니요, 3억 마리. 아니 그러면은 세제 안에 3억 마리가 들어가 봐 있던들 들어가는 즉시 죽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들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다른가 하면은요, 이 3억 마리를 그냥 넣은 게 아니라요, 독자적으로 개발한 식물성 특허 종균을 넣었더라고요. 정가진 교수님이라고 해서 유산균계에서는 유산균의 연구에 있어서는 꽤 유명한 교수님이 계세요. 그 정가진 교수님께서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특허를 낸 바로 그 성분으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그 성분을 그냥 넣은 게 아니라 열 처리를 해서 발효액을 만들어서 그 발효액을 투입을 했다는 거죠. 발효액 같은 경우에 사실은 이제 유산균뿐만이 아니라 목초액 아시죠? 아니면은 뭐 어성초액 그런 그 발효액으로 만든 화장품도 있고 세제도 있어서 그래? 발효액이면 좀 얘기가 다르겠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산균 3억 차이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본 거는 이제 계면활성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면활성제가 비이온계인가 아니면은 그 이외에 세 가지 이온계 중에서 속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피부에 주는 자극이라든가 섬유의 오염도, 뭐 자극성이 좀 달라지거든요. 근데 봤더니 자연유래 계면활성제라고 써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살짝 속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자연유래 계면활성제면 다 좋은 것인가? 아니에요. 자연유래 계면활성제도 결국은 뭡니까? 합성, 화학 제품에서 뽑아낸 거예요. 추출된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출신이 석유계이냐 아니면 자연식물에서 유래한 것이냐 그 차이일 겁니다. 그런데 봤더니 코코넛 성분, 자몽 추출물, 백년산 복합 추출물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들춰봤죠. 그 속을 봤더니 고급 알코올계와 지방산 그 계면활성제 두 가지가 쓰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이 고급이라는 말에 속지 마셔야 돼요. 고급은 하이 퀄리티, 정말 좋다는 게 아니고요. 이름이 고급이에요. 근데 요거는 음이온계 계면활성제입니다. 우리가 왜 그 논문이라든가 여러 뉴스 보도에서 이제 문제가 됐었던 그 sulfate류가 대부분 이런 고급 알코올계 계면활성제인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요것만 쓰면 사실은 굉장히 너무 강해요.
그래서 뭐 세탁 세제뿐만 아니라 왜 그 오염물을 제거하는 그런 세제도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얘 하나로는 독한데 친구를 만나면 성격이 바뀌어요. 그게 바로 지방산 비이온계입니다. 요 두 가지 성분을 같이 썼을 때는 생각외로 순해져요. 순둥순둥해져가지고 오히려 저자극 화장품에도 많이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쓰면서 자극을 확 낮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세정력은 잡은 거죠. 한 가지만 선택, 비이온계만 선택을 하면은 저자극은 되지만 세정력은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거품이 너무 적다 보니까 우리 그렇잖아요. 거품도 없으면 그 고정관념 이게 빨래가 되나 안 되나 막 그러는데 아니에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면서 자극을 낮춘, 아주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연구하신 분께서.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오케이, 뭐 이 정도면은 그래, 나름 노력을 많이 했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위에 것을 봤더니 항균 99.9%, 곰팡이 99.9%를 제거한다. 그리고 미세먼지 제거까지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이 미세먼지 부분 같은 경우는 실제로 건조기에 돌려봤을 때 나오는 먼지가 좀 적기는 했어요. 확 줄어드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 인플레인을 쓰고 난 다음에 건조기를 돌려보면 확실히 그 나오는 찌꺼기가 적어졌다라는 평을 주변에서도 들었고 저도 좀 확인을 했었습니다. 이제 미세먼지 제거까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항균력을 이제 세분화시켜서 설명을 한 게 전 재밌었는데요. 토양사상균, 누룩곰팡이, 푸른 곰팡이류도 다 이제 박멸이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곰팡이류가 문제거든요. 곰팡이 같은 경우에는 기관지염이나 골수염, 과민성 폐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유발하기 때문에 121도씨 이상에서 30분 동안 고압 증기 멸균을 해야지 없어져요. 근데 요 세제를 씀으로 해서 그런 곰팡이균에 대한 걱정도 좀 줄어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칸디다균 많이 들어보셨죠? 여성들 칸디다 질염 맞아요. 그 칸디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질염뿐만 아니라 무좀을 일으키는 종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좀 같은 거 있는 분들 빨리 같이 돌리지 마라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런 칸디다균도 이제 황색 포도상구균, 이제 폐렴균, 대장균, 녹농균 이제 박멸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박테리아까지도 잡아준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박테리아 같은 경우에도 170도에서 240도 에서 이제 건열, 이제 말려가면서 이제 멸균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세정제로서의 역할은 제대로 하면서 이제 유산균의 발효액까지 들어가면서 좀 더 보들보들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용 후기는 제 주변에 보니까 좀 약간 나뉘어요. 기존 거랑 잘 모르겠던데 뭐 이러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순한 느낌 자체가 빨래가 세탁 린스를 넣지 않아도 보들보들하더라. 세제를 뭐 많이 안 넣었는데도 빨래가 깨끗하게 잘 씻겨 내려가더라. 이런 후기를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그런 후기들을 보고 구입을 했었고요. 저도 이제 지금 한 세 통째 써보면서 느낀 것은 확실히 세탁 린스를 plus one 하지 않아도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그건 있어요. 향기가 강하진 않아요. 향기가 강하진 않아서 만약 향기에 뭐 민감하시고 나는 뭐 꽃향기 좋아하시면은 세탁 린스를 더 넣으셔야겠죠. 그렇지 않다면 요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용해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인플레인 그 상세 페이지도 보면은 용해에 대해서 많이 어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일반 세제와 비교를 해봤을 때도 확실히 용해가 좀 맑게 깨끗하게 돼서 세탁 세제 찌꺼기 걱정도 조금 줄어들었다, 좀 덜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정보 같은 경우에는 EWG 그린 등급이 이제 7가지 성분으로 되어 있고 추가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더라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사실은 그런 뭐 추가 마케팅 성분에 대해서는 크게 이제 신경을 별로 안 써요. 그야말로 지나가는 성분이에요. <laughs> 있으나 마나 하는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어쨌든 주성분만 봤더라도 괜찮더라라는 생각이 들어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리뷰를 정리를 해봅니다. 우리가 이제는 100세를 살아가야 되는 시대잖아요. 그러면은 뭘 하나를 쓰더라도 이런 화학물을 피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나쁘다고 안 쓰다 보면 자연인으로 살아야 되는 거잖아. <laughs> 그럴 수 없다면 어떻게 해요? 성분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살펴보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성분까지 하나하나 알아다 보면 우리가 세포 속까지 건강하고 아름다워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도 오늘 이렇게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 시간 또 제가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함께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깨끗하게 유산균으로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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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산균 인플레인. <laughs> 아, 되게 불쌍하지? <laughs> 어떻게.